야, 이 자식들아, 나보고 미드를 하라고? 어허, 해야지. 오늘은 갈리오를 해야겠다. 갈리오 감전 들어봤는데 나는 별로더라고. 그래서 여진이랑 뼈방패, 사전준비, 과잉성장, 그리고 이거랑 이거 이렇게 들어서 로밍형 갈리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화 말고 점화 들어야지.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신나게 가보자고.
저템은 상대 오리아나네. 나 이태구 항상 고민이 된다. 내가 뭐 딱히 든 게 없으니까 부패 물약 들고 가주도록 할게요. 가자. 얍. 먹어! 아싸! 3개 다 먹었다. 딜교를 할까? 맞췄고. 아프다. CS 나쁘지 않은데? 8개 대 9개. 슛! 오케이, 도망가야겠다. 살려주셈. 살려주셈. 와우! 와주셈. 진짜로 제 아예 no spell이. 오면은 땀. 점멸 쓰기만 하면 땀. 큐. 아싸리. 잡아주셈. 이게 클라스지. 초반 라인전은 오리아나가 못한 건지 내가 운이 좋았던 건지 내가 잘했던 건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세 번째는 아니야. 아무튼 이득. 슈르륵? 딜교 좋은데? 오, 빠져야 되는데 얘들아. 형 가고는 있는데 느려. 형 가고 있는데 느려. 그래 그래 그래.
네.
얍. 야, 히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화. 잡았어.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 나쁘지 않았구만. 그브가 눈치 없이 갑자기 껴가지고 그랬지? 나쁘지 않았어. 자, 전 신발 가줄게요. 개인적으로 갈리오 하려면은 감전이 낫대요. 그러니까 여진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버스 타려는 마인드가 엄청 큰 거고, 감전은 미드 라이너로서 역할을 해주면서 탱탱한 거고. 블루 먹으러 가는 듯. 한번 그냥 감. 얍. 됐다.
네.
대주셈. 나이스. 어우, 위험하다. 허녀녀녀 가줄게요 라고 하려고 했는데 한번 다이브 쳐볼래? 야, 점멸 궁 하면 된다. 인정?
가자! 좋아. 아쉽다. 야, 한번 조져봐? 조져볼까? 형이 또 가줄게. 형이 맛있는 점화 준비해놨어. 지우고 있어봐. 가자. 형이 갈게. 형이 갈게. 궁은 없는데 형이 갈게. 오야. 야! 가자! 몸통 박치기 성공적. 야, 잘했지. 갈리오가 좋다니까요. 내가 몇 안 되는 팀들을 위해 하는 챔피언이야. 이제 이거 두 개 나오면은 사실상 끝났지. 갈리오는 더더욱 끝났지. 갈리오는 버스 챔피언입니다, 여러분들. 참고로. 이제 오리아나 궁 맞고 아야 하겠다. 궁이 있어, 궁이 있어, 궁이 있어. 가자! 가자! 얍! 얍! 아쉽다. 어허, 해볼래? 해볼래? 형 데미지 세. 나쁘지 않은 사람이야, 형. Q 한 대 더 맞아볼래? 야! 오, 그냥 이쪽 가야겠다. 나 호되게 처맞겠다, 애들한테. 우르곳 리메이크 된 애가 무슨 소리야? PB에서 됐어? 처음 들어보는 얘긴데 또 됐다고? 리메이크가? 아, <laughs> 맞다. 방제 우르곳이라 해놨지? 헤헤. 스미마생. 아, 데미지. 와, 데미지 447. 좋아, 좋아. 가자! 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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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가. 아, 나도 잘가. 데미지가 좋네. 자, 다음 템은 이거 가줍시다. 전 이거 이제 팔아주자. 이거 메자이를 가려는 그 마음이 잘못된 거야, 내가 봤을 때. 보쪽 가줄게. 이제 이걸로 느리게 하고 2로 날아가면 돼요. 와드 봐가지고. 이제 나한테 뭐 누구 한 명 오지 않을까? 안녕. 슈르륵 슈르륵. 아우, 데미지 좋아요. 야라란.
네.
가보실? 슈후 슈르륵. 오케이 오케이. 잘 도망가네. 형 궁 쓸게. 슉. 오케이. 대가리 살았죠? 깔끔. 집 가주면은 된다. 원래 이거 마법공학 GLP가 원래인데 이거는 얘들아, 나 별로 안 하는 챔피언은 근본 없는 템트리 절대 안 갑니다. 이거 그냥 여진이 아니라 감전 들었으면 조금 더 재밌었을 텐데 아쉽구만.
네.
따라가주자. 애초에 이거 뜬 게 요즘 로밍형이어서 이게 이걸로 느리게 해주고 해준 게 은근히 크다고 하려고 했는데 너희들이 다 먹어버리면 어떻게 하냐. 잘했어. 그러니까 로밍형이에요. 지금 갈리오는 로밍형. 오케이.
오케이. 착착착착착착. 아쉽다. 오, 데미지 좋아. 지금 뭐지? 그부도 원콤일 텐데. 두꺼비 먹고 있을라나? 안녕. 수르륵. 어딨어? 헛! 에이씨. 못 남아. 난 넘을 수가 없는 애야. 너무 슬퍼. 저거 죽이실? 아이, 위험해. 내 거네. <laughs> 고마워. <laughs> 저거 왜 내 거야? 내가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따라갑시다, 따라갑시다. 초가스 고통받는다. 아니네. 나도 한 입만, 한 입만. 슈르륵 슈르륵. 오케이, 몸통 박치기. 집을 가주기 전에 CS를 먹어줘야겠다. 벤시 가지고 이제 조냐 가줘야지. 그러니까 뭐 로아를 왜 안 가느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냥 이거는 저는 이거 각이다. 잘가 킬각. 아무튼 그런 게 있습니다. 제가 뭐 근본 없이 이런 템을 가진 않아요. 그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저의 로밍이랑 초반 터트리는 룬이기 때문에. 근데 그거랑 더불어서 GLP를 가게 되면은 상당히 괜찮다. 안녕. 샤라랑 호로로로로. 어허. 느리게 해주고 평타 해주고 이거 걸어주고 벽 나와주고 Q 킬각. 게이득.
네.
쟤는 왜 저기에서 노냐? 나 궁 있거든? 궁 있어, 궁 있어. 창, 창! 오케이. <laughs> 궁 데미지 400. 슈르륵. 아, 진짜 데미지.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거 데미지 좀 버프해줘라 진짜. 근데 버프하면 너무 개사기 될라나? 이제 딜템은 이 두 개에서 끝내고 이제 슬슬 탱 섞어주면 돼요. 그냥 애초에 요즘 또 뜨는 갈리오 템이 그냥 극마관이야. 극마관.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마관에서 끝냈는데 보이드까지 가는 거 있어요. 가자! 야! 안 걸렸네. 응? 걸렸다!
네.
뭐야 저거. 다시. 야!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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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형 도망간다. <laughs> 그만 그만. 그를 그만 괴롭혀. 이 영상각 잡으면 안 될까? 쟤들 서렌 치라고 하면 서렌 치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W를 계속 써주는 게 중요해. 에이, 서렌. 서렌 치지 마. 실수로 했네. 야, 이 서렌을 왜 쳐!
미친놈. 아니 서른을 왜 쳐? 내가 안 쳤다. 참고로 나만 안 쳤어. 딜량 볼까나? 딜량이 일단 S 나왔네요. 딜량은 신짜오가 잘 들어왔어. 그리고 이제 상대가 워낙 제가 들어가기 애매한 애들이라서 그랬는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 갈리오는 솔직히 얘를 가지고 초극딜을 간다, 굉장히 아닙니다. 진짜로 아니에요. 나는 얘는 그냥 마관 2개 가준 다음에 탱템 가줘야 돼. 근데 오늘의 갈리오 여기까지. 버스 타는 갈리오 가자!